이렇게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왔던 종목들은 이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 기회가 주어지거든요. 이날도 이게 이제 민감도가 당일 등락률에 민감도가 높은 선인데, 이게 이렇게 내려와서 저점일 때는 정확하게 이 빨간 선하고 일치하거든요. 그럼 일치하면은 이때는 위에서 이게 네 번째 4일째 내려오는 날이잖아요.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주고, 그 다음에 이날 정확하게 이거는 민감도가 거의 하루 등락률에 비교적 낮은 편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저가가 이 선와 일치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1 정도 되거든요. 1. 그래서 이때 검색이 되고, 그러면은 이제 이날 11%까지 올랐잖아요. 그러면은 편폭이 15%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도 15%의 정확하게 저기 써놓은 높이가 하여튼 뭐 그 정도 대략 10% 정도면 충분하죠. 이때는 뭐 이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되거든요. 에코앤드림은 물론 매매는 아니, 이렇게 이런 종목은 너무 조금 가벼워서 묵직하지 않고 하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뭐 됐는데 하여간 그렇고, 이런 거 다 수급이 높은 편은 아니지만 요런 때 이게 이제 수급이 지금 이렇게 강한 편은 아니잖아요. 2천억도 안 되고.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수익 냈으면 좋겠다. 여기죠. 여기에서 1차로 63% 이렇게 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이 기간이 꽤나 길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수급이 3천억, 4천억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맥점에서 타점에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바로 여기까지 40%.
타점을 잡았으면은 뭐 2박 3일, 3박 4일 정도에 40%가 되니까 오히려 이런 게 낫죠. 이런 종목을 찾아서 분봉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. 분봉에서도 똑같아요. 그거는 이렇게 지금까지 분봉 한 10분 주기로 볼 적에 이렇게 10분 주기로 한 150억 이상 이렇게 되는, 이렇게 되게 팍 올라올 때가 있어요. 그런 종목이. 그러면은 이렇게 눌림에서 잡으면 바로 이렇게 올라가죠. 일봉이나 분봉이나 똑같더라고요. 이게 플레이디는 이런 종목은 참 뭐 또 이것도 또 마찬가지네요. 이게 여기서 뭔가를 해먹을 결심을 했는데 기간이 오래 걸렸고 이렇게 수급이 비교적 크게 떴을 때 한 번은 이렇게 팍 튀는 24%네요. 여기서 여기까지. 잘 잡으면 이스페셜 이 자리 한번 수급이 엄청 4천, 5천억 정도, 그 다음에 3천억, 그 다음에 2,500억 이렇게 주고 나서 수급이 크게 뜨니까 한번 주죠. 이렇게 비교적 심플해요. 이게 뭐 근데 그 이제 단기로 뭐 34% 하나 둘 셋 넷 올랐는데 이런 종목들이 이제 곤욕스럽죠. 이렇게 또 올라갔다가 내려오니까 이게 이런 거에 능하지 않으면은 뭐 쉽지 않죠. 그런데 이제 잘 보면 뭔가 좀 보이죠. 이게 그런데 뭐 이 종목이 이렇게 갔다는 거지, 이렇게 갔다가 조금 더 횡보했다가 이렇게 갈 수 있죠. 이 종목이 그랬다는 거지. 그래서 수익률을 극대화 시키려면은 분봉상으로 매매하는 게 가장 빠르지 않는가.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이 정도 여기에서 잡으면 이제 장 전에 이렇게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가고, 뭐 여기서 뭐 이게 여기서 바로 올라갔지만 길게 이렇게 늘어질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, 뭐 매매는 뭐 3, 4%는 뭐 계속 나오는 거니까 3, 4%는 그렇게 매매해도 되고요. 예, 이상입니다. 4% 분봉으로 보면은 이런 형태인데, CCS 같은 경우 수급이 엄청 10분봉으로 봤을 적에 뭐 255 크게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은 적당한 데서 이렇게 하고 계속 위아래 위아래로 CCI 이 보조지표 보면서 할 수가 있죠. 2월 달에 예, 이상입니다. 이거는 이제 요거를 말씀드리고자 했던 건 아니고, 크게 이제 올라갔던 종목이 타점을 계속 한 2, 3일, 3, 4일에 한 번씩은 10% 이상씩은 준다. 그 말씀을 드리고자 했던 겁니다. 대표적인 케이스가 엔켐이라는 종목이고요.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서 여기까지. 이거는 한 이제 여기서 횡보를 할지 아니면은 여기까지죠. 여기까지도 여기니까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네요. 여기까지, 여기, 아니, 여기는 불안전해요. 여기까지 요 선쯤 한번 볼 수, 여기까지는 한 번에 2, 3일이 안 내려올 것 같은데, 여기, 아, 여기 정도 보면 되겠네요. 여기에서 올라가고 여기에서 올라가고 여기에서 올라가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까지 안 내려올 것 같은데. 예, 끝입니다. 10분이나 지났네.